오늘은 아큼두의 휩크림 비건 샴푸를 소개해 볼게요. 이 제품은 믿을 수 있는 인증기관 한국비건인증원에서 인증을 받은 비건 제품입니다. 피부 보습 및 장벽 강화를 위해 자작나무 자일리톨과 글루코스 밀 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자작나무의 수분 보호력으로 피부 보습력은 개선되고 세라마이드 합성을 높여 보습은 유지합니다. 각질층의 주요 단백질 합성을 촉진시켜 피부 장벽 강화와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두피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자작나무의 수분 보유력으로 보습력을 개선시키고 각질층을 구성하는 주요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 장벽 기능과 동시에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주는 샴푸예요. 6가지 허브 추출물에 포함된 항산화, 항염 효과로 문제성 피부를 진정시키고 8가지 히알루론산을 배합한 보습 원료로 피부의 속부터 겉까지 촉촉하고 건강하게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제형은 투명한 겔 타입의 샴푸예요. 조밀하고 풍성한 거품으로 두피 집중 클린하세요. 풍성한 거품으로 두피 진정 효과까지 느껴보세요. 비건임에도 거품이 잘 나서 샴푸하기도 편리합니다. 손상된 피부를 진정시키는 항산화 허브 콤플렉스 천연 성분으로 저자극 피부 진정 클린하세요. 두피 붉은기, 가려움증, 진정 효과의 개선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트리트먼트나 린스 없이 제품 단독으로 사용해도 머릿결 개선이 돼요. 저는 마지막에 수분 윤기 보충 및 스타일링 완성을 위해 폴리시 오일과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큼두 휩크림 비건 샴푸는 거품이 잘 나서 사용하기도 편했고 머릿결까지 케어가 되니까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아요. 저는 꾸준히 아큼두 휩크림 비건 샴푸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머릿결까지 찰랑거리게 케어가 되니까 매일 샴푸하고 나서 기분이 좋아요. 모발 친화성 양이온 폴리머의 조합으로 샴푸 시 모발 겉면이 부드럽게 코팅이 되어 빗질이 되지 않는 푸석한 모발에 도움이 됩니다. 머릿결 개선과 두피 진정을 위해 꾸준히 사용해보려고 해요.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모두가 함께 쓰는 휩크림 비건 샴푸 추천해볼게요.